자, 문제 36번은 여러분들 지방자치법 9조에서부터 11조까지의 내용이야. 아예 이제 그 법률에서는 11조에 나오고 그죠? 이런 것들은 지방정부가 처리할 수 없는 사무 해가지고 국가사무의 처리 제한을 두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자, 일단은 그 1번에 외교 국방 사무, 국가 존립에 관한 사업은 당연히 누가 담당해야 돼? 그죠? 국가 중앙정부가 관장해야 되겠고. 자, 전국이란 말이 나오면 무조건 이것도 국가사무 처리 제한입니다. 전국. 그래서 1번, 2번에 물가정책, 금융정책, 수출입정책, 전국적으로 통일을 요하는 사무 이런 식으로. 3번도 마찬가지야. 전국적 규모. 그죠? 4번도 국가종합경제개발부터 그 밑에들 전국적 규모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죠. 정답 몇 번이야, 여러분들? 5번은 빠져야지. 가족관계 등록사무, 주민등록사무를 얘기할 때는 국가사무 차원의 제한, 주민등록관리를 얘기할 때는 고유의 사무가 되는 거고, 가족관리를 얘기할 때는 기관임사무에 들어가는 거고, 그러니까 처리 제한은 아니지. 그러면 1번과 2번과 3번, 3 몇 개? 4개. 정답 3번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았습니까? 그 여러분들 해설 나온 거 봐, 해설. 해설 1번 나왔죠? 2번 나온 거 봐. 2번 전국 나와서 안 나왔어? 자, 3번 전국 나왔지? 전국이 거의 다 나오고 안 나오는 게 딱 두 군데야. 그러니까 2번부터 그 2호부터 6호까지 봐봐. 다 전국이란 말이 나와서 안 나왔어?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7번은 아니죠. 7번 보면은 고도의 기술을 요하는 검사, 시험, 연구, 항공관리, 기상행정, 원자력 개발. 이건 여러분들 지방정부가 재정적 능력이나 기술이 있어 없어? 없으니까 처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1번과 7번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전국이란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좀 여러분들이 숙지해서 가져가야 합니다. 알았습니까? 숙지해서 가져가야 돼. 자, 37번. 주민감사 청구에 관한 내용이야. 자, 제가 아까 감사원 전화번호 몇 번? 53인데, 자, 얘기해보자. 한번 해보자. 지방자치의 3대 요소 얘기해봐. 주민, 구역, 그리고 또 하나. 자치권. 좋습니다. 요 세 가지 가운데, 자, 주민자치를 얘기할 땐 여러분들 그 지역 아래 주소를 가진 자 주민 얘기했고, 주민의 권리를 얘기할 때 여러분들 직접 참정권을 대표하는 것들 몇 가지 형태 계산했어요? 했죠? 주민감사 청구, 주민투표, 그 다음에 주민발안 얘기계산했어요. 주민소환 얘기계산했어요. 했죠? 기억나요? 그 네 가지는 무조건 가져가시고, 주민감사 청구 가운데 청구의 대상이 재무행정, 그 결과에 의의가 있다. 그러면 뭐래? 주민소송까지 가져와야 되겠지. 알았냐? 근데 시험 문제는 지금 얘기한 내용에서 한 문제는 무조건 나와. 그러니까 지방행정 같은 게 한 문제 배정한다 그러면 지금 얘기한 내용에서 문제가 분명히 한 문제가 나올 거야. 그러니까 문제를 정확하게 숙지해서 내용을 가져가야 한다고.
그래서 1번은 여러분들 인원수 500, 300, 200 아까 얘기한 거고, 그리고 거기 세 번째 줄 조례로 정하는 일정 주민수 이상의 연서를 받아 안 받아? 받고, 자, 시도는 누구한테? 시군 자치구는 시도지사에 감사 청구한다 해서 1번은 맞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2번은 감사 청구의 사유가 나와. 법령을 위반하거나 공을 현저히 해야 할 경우. 맞아요, 여러분들. 알았냐? 3번도 가져가야 돼. 일에 따른 청구는 사무 처리가 있었던 날이나 끝난 날부터 몇 년이 지나지 아니하면 2년 맞아요. 2년. 미안합니다. 2년. 2년을 지나면 제기할 수 없다. 그 표현은 맞아요, 여러분들. 4번에 주무장관이나 시의사는 감사 청구를 전날부터 동그라미 60일 이내 감사 청구된 사항에 대하여 감사를 끝내야 한다고 외울 것. 청구를 수리한 날로부터 며칠 이내? 60일에 주민감사를 끝내야 합니다. 자, 이건 1번, 2번, 3번, 4번하고 가져가시고 또 하나 가져갈 게 바로 뭐냐면은 주민감사 청구 대상에서 제외가 되는 게 나오고 해설 봐봐. 나 해설에서 이거 여러분 수업 시간에 암기하는 기법 얘기해서 어떻게 하라 했어요? 개수다, 개수다. 개는 뭐야? 개인 사생활 침해. 수, 수사에 관한 사항. 다, 다른 기관 감사. 이렇게 하라 그랬지. 거기 1번, 2번, 3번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지. 자, 하나만 더 물어볼게. 여러분들 얘기해보자. 선생님 보세요. 지방자치단체나 단체장을 대상으로 한 주민 뭐? 감사 인정되죠? 그럼 국가를 대상으로 한 국민감사 인정된다. OX. 에이, 인정되지. 늘 혼동해서 그래. 국민감사 청구권이 있어요. 어디 나와? 국민감사 청구권은 부패방지법에 나와. 어디 나온다? 부패방지법. 그러면 국민감사 청구는 국가를 대상으로 하는 게야. 자, 국민연서가 필요해. 몇 명? 300인 이상. 300인 이상. 근데 니들이 이걸 혼동 많이 하는 게, 자, 여기 보자. 내가 좀 전에 주민감사 청구한 내용 가운데 재무행위에 대해서 감사 청구했다. 감사 청구 결과에 대해서 불만이 있다. 억울하다. 그러면 뭐래? 주민소송을 제기하죠. 주민소송은 어디다 해? 법원인데 무슨 법원이야? 지방법원이야? 행정법원이야? 대법원이야? 행정법원. 행정법원. 행정법원이 어디? 행정법원에 주민소송을 합니다. 어? 근데 물어보자. 국가를 대상으로 한 국민소송은 인정이 돼, 안 돼? 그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예를 국민소송하고 국민감사 청구하고 분명히 혼동했을 거야. 그러니까 두 개 구분해 두라고. 알았냐? 그러니까 국민소송은 인정은 안 되나 국민감사 청구는 무조건 현재 하고 있습니다.
자, 38 TV의 발의한 투표 가설 나오잖아. 이건 여러분들 공공선택 이론 모형 가운데 하나죠, 여러분들. 자, 일단은 여러분들 TV의 가설 자체를 얘기할 때는 여러분들 주민자치, 지방자치하고 저기 보자. 중앙집권과 지방자치 가운데 뭐의 당위성을 강조한 이론이야. 중앙집권하고 지방자치 가운데 뭐의 당위성을 강조한 이론이야. 지방자치의 당위성을 강조한 거야. 그래서 이 사람 자체는 이런 얘기합니다. 거기 가설이 전제 조건 자체를 몇 가지 형태 얘기하죠. 일단은 완전한 정보를 전제로 해야 하네. 1번은 완전한 정보 아니야. 두 번째, 다수의 마을을 전제로 해야 하네. 다수의 마을을 전제로 해가지고 3번이 그거예요, 여러분들. 다수의 마을을 얘기하는 거예요. 3번이 다수의 마을, 마을. 다수의 마을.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다수의 마을이 있어야지 발의한 투표를 하지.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얘기한 게 외부 효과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외부 효과 발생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외부 효과 X. 그 다음에 네 번째, 규모 수익의 불변의 기술. 이 규모 수익의 불변의 기술을 뭐라 그래? 규모의 경제가 발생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규모의 경제가 발생하면 무조건 큰 서울로 가, 안 가? 가야겠죠. 그게 없어야 돼. 그 다음에 네 번째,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배당 수입을 전제로 합니다. 무슨 수입? 배당 수입, 배당 수입. 규모 수익의 불변의 가능성을 어떤 분들은 평균 비용의 동일성이라고 얘기합니다. 뭐란다? 평균 비용의 동일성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럼 여러분 38번은 문제 답이 나왔어요. 1번, 2번, 3번, 4번 가면 몇 번이야? 4번이죠, 여러분들. 근데 이 TV의 가설도 올해 시험 문제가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알았습니까? 자, 봐서 다시 앞으로 잠깐 봐봐. 지방행정 파트 앞으로 쭉 펴봐. 지방행정 앞으로 펴봐. 지방행정 문제. 문제 앞으로. 1번부터 봐봐. 지방행정 문제. 자, 제가 지방채 발행을 얘기할 때 여러분들 중앙정부의 승인 필요해, 필요치 않아? 필요 없다 그랬죠, 여러분들. 주민감사 청구 같은 경우에도 조례로 정한다, 안 정한다? 정한다고 얘기했죠, 여러분들. 기억나요?
그리고 마번의 주민투표 연서 같은 경우에도 조례로 정해 안 정해? 정하죠. 그러니까 거기 나온 게 어떻게 돼? 아, 조례로 정하는 거구나. 가번의 지방채는 조례가 아니라 대통령령으로 하는 게야. 큰일 날 뻔했네. 근데 지방의회 사전 동의는 요하는 건 아닙니다. 알았습니까? 대통령령으로 하는 게 뭐는? 지방채 발행. 그래서 보자. 아닌가? 아, 거기 여러분들 해설 나온 거 보자. 해설 다섯 번째 줄. 지방채 발행은 대통령령이 정한 범위 안에 지방의 의의를 거쳐 발행하자 이렇게 나와서 안 나왔어? 나왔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밑에 있는 지문이 좀 잘못됐다. 그치? 그치? 그러니까 가도 아니고 나하고 뭐가 돼야 돼? 나하고 마가 맞지. 나마, 나마. 나마, 나마, 나마. 다번에 인접시도의 경계 변경은 뭐야? 대통령령. 그리고 4번에 법인세 세목선실은 법률에 따라 해야죠. 조세 법정주의니까. 4번에 기관임 사무의 지정을 얘기할 땐 여러분들 조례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 알았습니까? 조례로 정하는 게 아닙니다. 기관임 사무를 얘기할 때는 관련 법률에 의하여 정해지는 게야. 뭐에 의하여? 관련 법률이야. 그러니까 이것은 답은 두 개밖에 없다. 문제 잘못 내서 뭐하고 뭐? 나하고 마입니다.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지방채 발행은 조례하고는 관계가 없다. 자, 한 장을 넘겨보세요. 2번 그렇고. 자, 3번. 자, 3번에서 3번 봐봐. 여러분들 그 가번에 단체 자치하고 여기 하나쯤 주민자치는 구분해 둬야 돼. 그리고 나번에 지방행정의 특징을 얘기할 때 꼭 가지고 갈 게 기능행정 아니라 그랬지. 또 뭐가 아니야? 합리행정도 아니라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올 때는 두 개 하나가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그랬고. 기억나죠? 1번에 자치권 자체를 얘기할 때 자치사법권, 외교권, 국방권 있다 없다? 없다고 얘기했죠, 여러분들. 그거 정리해서 가지고 가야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 5번 나온 거 봐. 문제 5번. 5번에 3번 봐봐. 자, 제가 구역 개편을 얘기할 때 경계 변경, 한자 명칭 변경은 뭐로 한다? 대통령령. 그러나 폐지 분합이라든가 명칭 변경은 뭐로 한다? 법률. 이때는 지방의 의견을 구한다. 단 어떠할 경우에는 주민투표를 할 경우에는 그렇지 아니하다. 거지 정리. 됐죠? 그 표현 중요합니다. 다음 페이지 봐봐.
자, 6번을 얘기할 때 여러분 6번은 자, 주민감사 청구는 현재 보자. 시도지사라든가 시도행위가 법령을 위반해서 그럼 누구한테 감사 청구해? 주무부 장관. 주무부 장관. 알았습니까? 근데 기초단체가 법령을 위반해서 누구한테? 광역단체장한테 주민감사 청구하는 게야. 누구한테 청구하는지 청구 대상 가지고 가야 돼. 알았죠? 그거 가지고 가고, 그 다음에 2번 자체를 얘기했던 예를 주민투표 20분의 1, 5분의 1, LG 25시 기억나나? 기억나죠? 3번은 예조수기, 예산조세, 수사, 기구 설치는 제외. 주민소환에서는 뭐가 제외가 돼? 비례대표 지방의 이유는 주민소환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고 얘기해서 안 했어요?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 7번 나온 거 봐. 자, 7번에 나번하고 다번은 분쟁 조정 방식을 얘기한 거 아니야? 어? 그래서 거기 나온 거 보면은 다툼이 있다 할 경우에는 쌍방이나 일방 신청에 의하여 조정이 가능한데, 제가 아까 여러분들 기초단체 간의 다툼 광역단체장한테 조정 신청할 때는 누구와 사전협의? 주행정기관과 사전협의. 그리고 지금 광역단체장 밑에 지방분쟁조정위원회의 심의결에 따라 조정한다고 얘기해서 했어요. 했죠. 아까 그림 그린 거 기억나나? 그거 가져가야 돼. 근데 하나 유의할 게, 여러분들 그 분쟁이 공익을 현저히 저해한다. 그럼 조속한 조정이 필요해. 그러면 여러분들 신청 없이도 직권적 조사 가능하다, 가능치 않다? 가능하다고 얘기했어요. 이거 꼭 숙제에서 가져가야 되고. 알았냐? 자, 그리고 한 장을 넘겨봐. 8번은 여러분들 조합에 관한 내용이야. 조합에 관한. 조합. 자, 조합을 설치할 때는, 자, 물어보자. 행안부 장관의 사전 승인 받아 안 받아? 거기 여러분들 잘 봐봐. 1번에. 1번에 봐봐. 지방일 거치고 난 다음에 행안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 안 받아? 늘 지방채 발행할 때하고 혼동하면 안 돼. 지방채 발행은 사전 승인이 없습니다. 알았냐? 근데 조합을 얘기할 때는 승인을 받아야 돼. 알았죠? 그 정리 숙지. 됐어요? 그다음 넘겨와봐. 10번 문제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자, 감독이야, 감독. 1번을 얘기할 땐 시정명령이야, 시정명령. 거기 여러분들, 장이 법령 위반하거나 현재 위반하거나 그걸 현재 인정되면 아까 그 연식으로 기간을 정하여 시정 명할 수 있다 그랬죠? 기간을 정하여 이제 즉시 그러면 틀리고, 서면을 구두로 바꾸면 만 틀린다? 틀린다. 자, 근데 이 경우 시군 자치구라든가 광역단체의 장은 자치사무에 관한 명령 처분 자체가 법령에 위반한다고 파악이 되면은 대법원에 여러분들 뭐를 제기한다? 소를 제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2번이 그거 아니야? 2번이 그거 아니야. 소를 제기할 때는 취소 처분, 정지 처분이 있는 날부터 며칠 이내? 15일 이내. 이 15일을 꼭 외워둬야 돼. 3번은 이행명령이야. 이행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했어. 그럼 여러분들 그 단체의 비용으로 대집행한다 안 한다? 한 달이죠, 여러분들. 그건 좀 정해서 가져가야 돼. 알았어? 자, 다음 페이지. 자, 그리고 11번. 자, 제가 조례제정 개폐 청구할 때 외국인 같은 경우에 03이라고 외우더라 그랬죠? 영주 체득 여러분들 체류 자격 취득을 이후 몇 년? 3년을 경과한 외국인은 조례 재정 개폐 청구할 수 있고 주민투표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032. 032. 자, 다음 넘겨서. 자, 12번에 여러분들 지방공무원 균형 인사 안에는 지방인재 채용 목표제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13번. 자, 사무위탁 자체의 문제점 봐봐. 위탁비용 산정 문제. 그리고 사무위탁에 따른 정치적 비난. 그리고 또 하나 위탁문화의 보편화야 부재야? 부재. 근데 사무위탁의 장점을 얘기했던 규모의 경제를 구현할 수 있어 없어? 그리고 비용의 절감 가져와 안 가져와? 가져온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14번에 거기 미음번 국회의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국정감사는 자치사무야 위임사무야? 위임사무에 한한다. 넘겨서 여러분들. 자, 16번 문제. 1번 지문 굉장히 중요해. 계층 간의 소득세 배분 기능이야? 세대 간의 소득세 배분 기능이야? 세대 간입니다. 세대 간. 그 다음에 지방채는 형평성을 얘기할 때 수직 수평 가운데 뭐랑 관련돼? 수직적 형평성과 관련된다. 지방채 발행할 때는 자, 여러분들 지방의 의결을 거치기 전에 행안부 장관의 승인 OX, X, X를 했잖아. 폐지. 좀 더 있잖아. 단 외채를 발행할 경우에는 행안부 장관의 승인을 얻어야 한다. 뭐를 발행할 때? 외채를 발행할 경우.
자, 그 다음에 한 장 넘겨서. 자, 거기 지방분권 특별법을 좀 가져오라 했잖아. 지방분권 특별법에서는 꼭 가져갈 게 두 가지야. 하나를 얘기할 땐 여러분들 뭐를 설치해? 자치분권위원회인데 요 자치분권위원회는 어디 소속이야? 대통령 소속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위임사무를 몽땅 다 폐지하고 사무를 이원한다. 뭐하고 뭐? 그렇죠. 자치사무하고 그렇죠. 국가사무로 이원한다고 얘기했죠. 자, 19번 문제. 지방교부세 물어보자. 의전재원, 수평적 재원, OX. 지방교부세 오제 여러분들. 내국세 총액의 몇 프로? 19.24%. 정률보조야, 정액보조야? 정액보조. 대응재원이야, 무대응재원이야? 무대응재원. 자, 지방교부세는 네 가지가 있다. 보통, 특별, 부동산교부, 소방안전교부세. 이 네 가지 가운데 특정재원 두 개 있어. 뭐하고 뭐. 소방안전교부세하고 특별교부세는 특정재원이라 그랬지. 됐어요? 자, 국고보조금을 얘기할 때는 자, 후에 들어보자. 국고보조금 의전재원이야, 자주재원이야? 의전재원, 특정재원이다. OX. 오, 무조건 오지. 아, 여러분들 제가 이 보조금의 형태는 세 가지가 있다 그랬잖아. 뭐. 교부금, 부담금, 협의회 보조금. 요건 용도가 뭐야? 교부금은 기관임사무. 이건 뭐야? 단체임사무. 이건 뭐야? 고유의 사무. 자, 그리고 여러분들 뭐 지방세 있고. 자, 그다음에 21번. 21 문제 여러분들 3번에 일시적 사유로 직무수행할 수 없다. 그것은 여러분들 직무대리야 권한대행이야? 직무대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것도 좀 정리해서 가져갈 거야. 자, 그 다음에 넘겨서 어딜 보냐. 25번. 제가 이번에 재정자주도 구하는 공식 얘기했지. 재정자주도 구하는 공식 얘기해봐. 분자에 들어가는 거 네 가지 얘기해봐. 지방세, 세수입, 지방교부세, 조정교부금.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37번의 문제 3번 봐봐. 지방의 의견은 의원은 소관상임위원회의 직무와 관련된 행위한다 못한다? 못한다. 그 범위는 법령으로 정해져 있다. 그 표현도 가져가시고. 알았습니까? 아, 조례 미안합니다. 조례. 알았죠? 자, 현재 보자. 여러분들 사무배분의 원칙, 포괄형, 중첩형, 분리형 누구?
Right, right, WRI, right. 여러분들 행정적 합리성의 증진이 사무배분의 기준 뭐? 다원주의, 다원주의. 규모의 경제, 외부 효과가 발생해. 그러면 다원주의는 누가 담당해? 그죠? 중앙정부. 지역 공공재나 외부 효과 작은 것은 지방정부가 관장한다. 알았습니까? 여러분들 신다원론 자체를 얘기할 때는 현재 보자 공공선택론적 관점 얘기했는데, 자, 우리가 여기선 정책을 세 가지 형태, 배당정책, 개발정책, 그리고 재배분정책 세 가지 형태. 그래서 요 배당정책은 누가 담당해? 중앙정부. 개발은, 그래서 이것은 편익의 내부와 외부와, 편익의 외부와는 중앙정부가 하고 내부와는 지방이 하고. 재배분 개발정책은 누가 해? 아, 이거 보자. 배당 정책은 누가 하는 게야? 지방. 재배분 정책은 누가? 중앙이 하자 그래서 중앙. 배당 정책은 바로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수업 시간에 배트맨 기억나나? 배트맨 이거 하는 사람 누구? 집사 활동. 배당 정책. 저거 중요한데? 다시 보자. 배당은 누가 한다? 지방정부. 재배분은 중앙정부. 자, 중간에 개발정책은 편익이 외부하는 중앙, 내부하는 지방이 하자. 자, 그 다음. 자, 28번에 3번 봐봐. 20번에 3번에 단체임 사무중 예증 나왔어, 안 나왔어? 이거 외워야 돼. 자, 그리고 기관임 사무 그럼 얘기해봐. 기관임 사무. 경찰, 선거, 기관임 사무야. 경찰, 선거, 인구조사, 국세조사, 기관임 사무. 자, 29번 이거 보자. 국가는 총액 인건비, 지방은 뭐? 기준 인건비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 기준 인건비. 자, 넘겨서 30번. 거기 여러분들 그 3번에 영국의 경우 개별적으로 수권받은 사무에 대해서 지방정부가 자치권을 부여하지만 그 범위를 보장한 행위 금지. 이거를 뭐라 했어요? 월권 금지 원칙. 뭐라 한다? 월권 금지 원칙. 그 다음에 31번. 광역행정의 대상을 얘기했던 여러분들 자 물어보자. 골격 기준이야, 세포 기준이야?
골격 기준, 골격 기준. 자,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 보세요. 우리나라 여러분들 단체자치에서 파악하고 있는 사무 배분 자체는 우리나라는 포괄적 예시주의야, 포괄적 수권주의야? 포괄적 예시주의. 자, 지방의 권한 자체는 뭐에 근거해? 제한적 열거주의. 거기 여러분들 기억번. 됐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디귿번에 광역의 의장 몇 명? 한 명. 부의장 몇 명? 둘. 기초는 각각 한 명, 한 명. 이건 외워야 돼. 무조건 외워야 돼. 자, 그리고 36번. 거기 지방자치법 제11조에 보시면은 자, 국가사무처의 제한은 전국이란 말은 다 일단 들어간다. 그렇지만은 안 들어가는 거 두 가지. 뭐? 외교, 국방, 사법, 국가존립. 또 하나는 뭐? 고도의 지식이나 기술을 요구해요. 지방정부 능력으로서는 할 수 없는 사무. 그래서 두 가지 형태는 꼭 정리해서 외워둘 것. 알았습니까? 자, 그리고 38페이지 TV의 발의한 투표를 얘기했던 여러분들 아까 다수의 마을 얘기해서 안 했어요. 그리고 완전한 정보. 아까 얘기하는 거 완전한 이동이 보장돼요. 완전한 이동. 얘기하는데 완전한 이동. 완전한 이동이 보장돼야 돼요. 자유롭게 이사를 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죠. 그 다음에 규모 수익의 불변의 기술. 기억나? 규모 수익의 불변의 기술을 다른 말로 뭐? 규모의 경제 아니면 평균 비용의 동일. 평균 비용의 동일. 알았냐? 그 정도는 가져가서 가야겠죠, 여러분들. 됐습니까? 여러분들 TV의 가설을 얘기할 때는 지방자치 당위성을 강조한 이론이라고 얘기해서 했어요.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 39번 안 했어요? 자, 봅시다, 여러분들. 단체 간 협력에 관한 제도적인 방안이 아니 이렇게 나왔어요. 자, 1번에 사무위탁 방식, 비용절감, 서비스 성과 추진. 아까 얘기했죠? 아까 얘기했잖아. 2번에 사무를 공동체 조합을 설립하는 조합 방식은 협의회보다 효력이 커 적어. 협의회는 법인격이 없어. 행정협의회는. 근데 조합은 법인격이 있어 없어? 이거 어느 게 효력이 큰 거야? 조합이죠. 한국은 행정협의회 방식이 발달돼 있어요? 조합이 발달돼 있어요? 한국은 협의회 방식이 발달된 게야. 조합은 아니야. 조합은 일반 국가들이고. 2번 잘못됐고. 3번 아까 얘기했죠? 4번. 4번에 행정협의회 같은 구성력 있어 없어? 소꿉장난이라 했잖아. 소꿉장난. 법인격이 없다 보니까 소꿉장난 하는 거예요. 소꿉장난 결과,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아니, 5살 때 얘하고, 야, 우리 결혼하자. 결혼해서.
그 법적 효력이 있어? 아, 그런 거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협의회도 지금 얘기한 법인격이 없다 보니까 협의의 효력은 법적 구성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았냐? 자, 거기까지 정리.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실전 모의고사 파트하고 문제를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습니까? 오늘 좀 선생님이 일찍 끝내야 돼. 좀 약간 지금 늦긴 지었는데 양해해 주시고. 어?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